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결핍을 두려워하지 말라. 질병은 삶을 위한, 더 풍부한 삶을 위한 자극제로 효과적이다. 나는 나 자신을 포함해 삶을 새롭게 발견했다. 나는 모든 좋은 것, 다른 사람들이 쉽사리 맛볼 수 없을 사소한 것까지 맛봤다. 내 건강의 의지와 삶의 의지를 나는 나의 철학으로 만들었다. 제대로 된 인간은 자신의 유익한 것만을 맛있게 느낀다. 그는 해로운 것에 대한 치유책을 알아맞힐 수 있다. 그는 우연한 나쁜 경우들을 자기에게 유용하게 만들 줄 안다. 이 사람을 보라. 이 사람을 보라에서는 질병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고 이를 통해 더 풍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찾아나가는 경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를 중년을 위한 결핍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부족함과 도전 속에서도 풍요로운 삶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질병은 부족함과 결핍을 암시하는 상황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니체는 이를 삶을 향한 자극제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중년에 접어들면서 질병을 통해 자신과 삶을 새롭게 발견했다는 경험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결핍이나 부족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풍부한 경험과 의미 있는 순간을 찾아나가는 자세를 시사합니다. 니체는 자신을 포함하여 모든 좋은 것과 심지어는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사소한 즐거움까지 맛보았다고 언급합니다. 이는 중년의 시점에서 삶의 다양한 측면을 탐험하고 결핍이 아닌 풍요로움을 찾아가는 의지와 열정을 나타냅니다. 결핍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은 중년의 삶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놓치기 쉬운 소소한 즐거움에 주목하는 행복한 삶의 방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니체는 자기 건강에 대한 의지와 삶에 대한 의지를 자신만의 철학으로 삼았습니다. 이는 결핍이 아닌 풍요로움을 찾아 나가는 중년의 철학을 강조하며 건강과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중년에 이르면서 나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고 건강과 삶에 대한 의지를 강화하는 것이 결핍을 극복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 나가는 첫걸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체는 해로운 것에 대한 치유책을 알아맞힐 수 있고 우연한 나쁜 경우들을 자신에게 유용하게 만들 수 있다고 언급합니다. 이는 중년의 삶에서 나타나는 어려움과 도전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고 그것들을 자신의 성장과 변화에 활용하는 능력을 강조합니다. 결핍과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은 중년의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촉진하며 우연한 나쁜 경우를 자신에게 유용하게 만드는 데에 기여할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니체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결핍을 통한 새로운 삶의 발견. 결핍은 두려워하지 말라의 첫 번째 의미는 질병과 부족함이 새로운 삶의 발견을 위한 기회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중년이라는 단계에서는 건강의 변화나 현실적인 제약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를 긍정적인 자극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건강과 삶에 대한 의지의 강화. 그래서 언급된 내 건강의 의지와 삶의 의지는 중년에게 건강을 중시하고 삶에 대한 의지를 강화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결핍과 부족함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돌아가고 건강을 지키며 내적인 의지를 강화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사고와 자기개발. 제대로 된 인간은 자신의 유익한 것만을 맛있게 느낀다 는 표현은 긍정적인 사고와 자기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중년의 시기에 유익한 경험과 학습을 통해 성장하고 주변의 어려움을 긍정적인 변화로 삼아 나아가는 시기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는 자제력을 길러라로 뵙겠습니다. 본 강의는 강의 현장에서 체험한 경험과 많은 분들과 나누고 공유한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